뭐가 보이죠?
꽃, 꽃이요. 노란색 꽃을 한 여자가 두 아이들과 함께 보고 있어요. 아주 행복해 보여요.
노란색 제일 좋아하는 색인데 정말 예쁘다.
무슨 꽃이죠?
모르겠어요. 여자가 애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잘 안 들려요.
다른 곳으로 가봅시다.
차에 갇혀 있어요. 남자가 여자를 두고 가요. 남자가 여자한테 뭐라고 말을 해요.
잘 가라.
잘 가라.
주애란.
주, 해, 란, 주, 해, 란.
주애란이 누굽니까?
Juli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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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lia.
주애란이 누굽니까?
나예요. 내가 주애란이에요.
아, 노란 복수초.
내 이름이 주애란이.
잠시만요. 법원장님 지금 안 계세요. 잠시만요.
대체 이게 무슨 짓들이야?
죄송합니다.
어떡해요, 법원장님.